연매출 십사억 정도? 그러다 보니까 돈이 우습잖아요. 내 딸은 돈을 많이 벌었거든. 내 딸은 지 힘으로 잘 해냈거든. 그러니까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삼십 대 자영업자입니다. 총 채무액은 일억 육천이고요. 탕감률은 팔십육 퍼센트, 월 육십삼만 원씩 삼 년 변제입니다. 서른한 살 정도에 장사를 시작했는데 어린 나이에 적지 않은 금액을 벌었다고 생각을 해요. 연매출 최고로 찍었던 때가 십사억 정도? 코로나 때 정점을 찍었어요. 돈을 벌고 나니까 모르던 명품들도 알게 되고 즐기고 누리다 보니까 호화스러운 생활에 녹아들었나 봐요. 뭐 하나를 사도 삼백, 팔찌만 해도 하나 사면 천만 원 쉽게 사니까 그런 부분들이 일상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돈이 우습잖아요. 그 생활을 하다 보니 또 매장에는 안일해졌고 장사가 많이 어려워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투자 사기도 말씀드렸잖아요. 방탕한 생활을 시작할 때 사기랑 같이 맞물린 거예요. 처음에 삼천을 투자하면 한 달에 수수료 백사십을 주는 조건으로 원금은 일 년 후에 보장한다. 투자 권유가 사기였어요. 그리고 한두 달 후 또 재투자를 권유했고 하나씩 돈거래를 계속 만들어가는 거죠. 일 년 사이에 일억 사천 정도 됐어요. 금액이 많이 들어간 후에 알았죠. 이게 문제구나 인지를 하잖아요. 거기서 이제 멈추고 뒤돌아보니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빚을 많이 지고 있었더라고요. 그걸 이제 해결하려고 했을 때 너무 늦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더 무너진 것 같아요. 우선은 돌려막기를 많이 했고요. 지인들한테 많이 빌렸었어요. 처음에 한두 번은 쉬운데 이게 열 번이 되고 스무 번이 되고 나중에는 핸드폰에 있는 모든 분들한테 다 연락을 돌릴 정도가 된 거예요. 어쩌다 네가 이렇게 됐니? 이 말들을 하시면서 처음에는 공감을 해주시는데 나중에는 그 관심들이 바닥을 치고 있는 저더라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얘가 돌려막기를 하고 있구나 인지하시니까 그때부터는 등을 돌리시더라고요. 처참했어요. 이보다 바닥은 없다 이런 생각? 가족들한테는 처음에는 말씀을 못 드렸었어요. 회생을 진행하기 전에는 부모님이 모르셨어요. 너무 속상해 하실 것 같아서 말을 안 했어요. 왜냐면 내 딸은 돈을 많이 벌었거든. 내 딸은 지 힘으로 잘 해냈거든. 근데 아예 반전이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쿠팡 일당 알바 알아봤고요. 일일 알바도 누가 채용을 해줘야 돈을 벌 수 있잖아요. 없으니까 앱테크라도 하자 해서 일 포인트씩 계속 받고 있고, 한 번은 바디워시 사려고 했는데 바디워시 살 돈이 없어갖고 친구한테 전화해가지고 울었더니 친구가 <laughs> 바디워시 보내줬고요. 그냥 통장에 돈이 제로를 봤어요. 모든 통장에. 사업자 통장에 제로가 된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laughs> 얘기거든요, 사실은. 엄마한테 전화해서 막 울고 엄마 몇만 원 보내주면 그걸로 또 술 먹고 있고, 저는 또 우울증 오고 알코올 의존 오고 하루하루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어요. 대출을 한 번 더 알아본 거예요, 마지막에. 새출발 희망기금 어플에 보면은 자가진단이 있길래 했는데 개인회생 가능하다고 했고 상담을 받아보셔라 그런 코멘트가 나와요.
파산은 익히대로 알고 있었는데 회생은 몰랐어요. 네이버에 개인회생 검색을 했을 때 여러 군데 상담 요청을 다 남겼어요. 지름길이 우선은 제일 신속하게 연락이 먼저 오셨고 담당자분 배정이 엄청 빨리 됐어요. 저는 애 같다는 심정이잖아요. 장차 네 시간 넘는 시간을 엄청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사례는 어떠시고 금액은 어떠시고 지금 하는 일, 저에 대한 질의, 그리고 제가 물어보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이런 부분들이 되게 좋았어요. 제가 성격이 급해요. 빨리 연락을 해야 되면 새벽부터 기다려요. 사무실 출근하시는 시간이 있잖아요. 뭐 아홉 시에 연락을 해요. 그러면 정말 얼마 안 있어서 연락 오시고 바쁘셔도 꼭 답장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서류적인 부분 납입하는 날짜를 아마 바꿨어요. 마지막 최종적으로 수정해 주시는데 그날 당일에 바로 서류 다 준비해 주셔가지고 제출해 주시고 속사포 느낌이 너무 좋아요. 신속하게 바로바로 처리해 주시는 거. 그리고 전화를 안 받으신 적이 없어요. 수임하면 연락 안 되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이런 케이스 많이 봤는데 지름길 전혀 없어요. 그런 거. 아, 내 인생에 이런 일이? 이거였고요. 카드사 이런 데는 하루에도 다섯 번 이상 전화하고 우편물 오기 시작하고 이러면 사람이 되게 초조해지잖아요. 금지 명령이 떨어져도 일주일 정도는 더 왔던 것 같아요. 자고 일어났을 때마다 문자 와 있으면은 한숨밖에 안 나왔어요. 아침에 일어나기가 싫은 거 있잖아요. 와, 따봉이죠. 숨통이 트여요. 이걸 왜 안 했을까? 왜 이제 했을까? 몇 천씩 갚아나가던 이 삶이 응축이 된 거잖아요. 전에는 카드값이 무섭고 대출 이자만 내는 것도 너무 무서우니까 밥도 안 먹었거든요. 휴지 하나도 아까우면 안 쓰게 되고 이렇게 하던 것들이 지금 전체적으로 너무 윤택해졌어요. 빚을 많이 탕감해 주셔가지고 한 달에 월 수익에 맞춰서 변제를 하는데 먹고 싶은 것도 다 먹고 그리고 웃을 일이 많아진 거죠. 사람 살면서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 과정을 겪어보니까 그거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느꼈고요. 혼자 끙끙 앓고 그냥 유튜브 본다고 해결되는 건 없고 개인 회생이든 파산이든 전문가나 주변에 전문을 구해가지고 진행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처음에 겪었을 때는 이게 창피하고 나는 아닐 거야 라고 생각했던 거. 이 정도는 갚을 수 있어. 이게 일이 더 커지게 됐고 뭐가 됐든 개인회생이라는 제도가 있고 파산이라는 제도가 있고 전문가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닌가 싶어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도움되실 만한 추천 영상도 준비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